반딧불 음악회. 바위절벽 굴 속에서는 부엉이 할아버지가 평소와 다름없이 잠을 자고 있었어요. 낮에는 잠을 자고 밤에는 사냥을 나가는 부엉이 할아버지는 오늘 낮 유난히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누가 이 나무의 잎사귀를 다 먹어치우고 간 거야? 그늘이 없어져서 집 안으로 햇볕이 다 들어오잖아. 사슴의 불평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그 뒤로도 지나가는 동물들의 짜증내는 목소리가 계속해서 들려왔어요. 잠에서 깬 부엉이 할아버지는 슬슬 걱정이 되었어요. 매년 여름이 점점 더워져서 걱정이군. 저 멀리 있던 작은 호수는 이미 다 말라버렸던데. 그나저나 날도 더운데 작은 일에도 이렇게 서로 짜증을 내니 이를 어쩐다. 부엉이 할아버지는 이 숲의 동물들이 좀 더 행복하게 지낼 방법이 없을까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아름다운 바이올린 소리가 들려왔어요. 부엉이 할아버지는 바이올린 연주 소리를 들으며 다시 편안하게 잠이 들었어요. 그렇게 잠시 눈을 붙이고 얼마 뒤 부엉이 할아버지는 사냥을 나가기 위해 기지개를 켜며 일어났어요. 으짜, 아름다운 음악을 들으며 쉬어서 그런가 아주 상쾌하고 몸도 가벼운데? 부엉이 할아버지는 어느새 멀리 떨어진 동쪽 숲까지 날아갔어요. 그리고 동쪽 숲 가장 큰 나무 위에 앉아 사냥감을 찾고 있었죠. 그런데 마침 할아버지가 앉아있던 나무 아래에서 경쾌한 피아노 소리가 들려왔어요. 할아버지는 배고픔도 잠시 잊고 음악에 빠져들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 음악 소리가 멈추자 부엉이 할아버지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맞아! 이거야. 음악회를 여는 거야. 더위로 지친 숲속의 동물들에게 좋은 음악을 들려줘야겠어. 부엉이 할아버지는 바로 나무 아래로 내려가 문을 두드렸어요. 그러자 토끼가 문을 열었어요. 안녕하세요, 부엉이 할아버지. 저희 집에는 웬일이세요? 이보게, 방금 전 그 훌륭한 연주를 우리 북쪽 숲의 동물들에게도 들려줄 수 있겠나? 괜찮다면 내일 밤이라도 당장 음악회를 열고 싶네. 그러자 토끼가 대답했어요. 숲속의 동물들이 잠시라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다면 한번 해보죠. 부엉이 할아버지는 동물 친구들에게 좋은 음악을 들려줄 수 있게 되었다는 생각에 너무나 기뻤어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바이올린 연주자를 찾아봐야겠군. 분명 이쯤 어디에서 소리가 났었는데. 그때 마침 숲을 걸어가고 있는 여우가 보였어요. 그래서 부엉이 할아버지는 여우에게 다가가 물었어요. 이보게, 혹시 이 근처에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동물을 본 적이 있나? 그러자 여우가 깜짝 놀라 대답했어요. 제가 바이올린을 연주하는데 무슨 일이시죠? 정말인가? 이렇게 빨리 찾게 되다니. 아참, 내가 살고 있는 바위 절벽에서 내일 밤 음악회를 열려고 하네. 더위에 지친 동물들에게 자네의 음악을 들려주고 싶어 찾아왔다네. 내일 밤 음악회에서 연주를 해주겠나? 그러자 여우는 기뻐하며 이야기했어요. 당연히 할 수 있죠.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이 숲속에 살고 있는 동물들에게 들려줄 수 있다니 생각만 해도 기쁘네요. 그렇다면 내일 해질 무렵까지 꼭 와주게. 기다리고 있겠네. 부엉이 할아버지는 다시 하늘 높이 날아올랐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나가는 새들에게 부탁했어요. 이보게, 내일 밤 북쪽 숲 바위 절벽 아래에서 음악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동물들에게 좀 전해주게. 그리고 부엉이 할아버지는 음악회 준비를 위해 쉴 새 없이 바위 절벽으로 날아갔어요.
어, 다행히 아직 돌아가지 않았군. 부엉이 할아버지는 바위 절벽 아래에서 놀고 있는 반딧불이들에게 다가갔어요. 얘들아, 내일 밤 이 시간에 이곳 숲속에서 음악회가 열릴 예정이란다. 그런데 혹시 내일 밤 음악회를 하는 동안 너희들이 무대에 빛을 밝혀줄 수 있겠니? 그러자 반딧불이가 이야기했어요. 그럼 우리들만으로는 부족하겠는걸요? 내일 밤 친구들을 더 많이 불러와야겠어요. 고맙구나. 그럼 내일 저녁 해가 저물어갈 무렵에 꼭 와주렴. 부엉이 할아버지는 반딧불이와 헤어진 후에 잠시 무언가를 고민하는 듯 보였어요. 그때 마침 할아버지의 눈에 사냥 연습을 하는 아기 늑대 라울이 보였어요. 어, 좋아. 저기 저 귀여운 녀석에게 숲속 음악회의 사회를 맡겨야겠군. 부엉이 할아버지는 빠르게 아기 늑대 라울이 있는 곳으로 다가갔어요. 라울, 내일 이곳에서 숲속 음악회를 열 예정이란다. 숲속 음악회요? 그런데 말이다. 숲속 음악회에 사회를 봐줄 친구가 필요한데 라울 네가 해줄 수 있겠니? 제가요? 저는 아직 너무 어려서. 너라면 누구보다 잘할 수 있을 거야. 라울은 잠시 고민하는 듯 하더니 그럼 한번 해볼게요 하고 대답했어요. 그래? 그럼 내일 해가 지기 전에 이곳에서 만나자. 그런데 음악회 이름은 뭐예요? 음악회 이름이라? 음, 이 절벽 아래에는 아름다운 반딧불이 많은 곳이니 반딧불 음악회가 어떨까? 반딧불 음악회? 좋은데요, 할아버지? 어느새 숲속의 아침이 서서히 밝아오기 시작했어요. 오늘은 평소보다 몹시 피곤하군. 잠시 눈을 붙이고 일찍 일어나 음악회를 준비해야 되겠어. 할아버지가 바위 절벽에서 주무시는 사이에 숲속은 온통 음악회가 열린다는 소식으로 들썩거렸어요.
드디어 해가 질 무렵이 되자 부엉이 할아버지는 오늘 음악회의 연주자들이 다 도착했나? 하며 바위 절벽 아래로 내려갔어요. 바위 절벽 아래에는 여우와 아기 늑대 라울, 그리고 반딧불이들이 이미 도착해 있었어요. 어? 그런데 토끼가 아직 도착하지 않은 것 같은데? 어허, 이거 더 늦으면 큰일인데. 라울, 난 토끼가 어디까지 왔는지 마중을 나가볼 테니 동물들이 다 모이면 음악회를 시작해다오. 부엉이 할아버지는 서둘러 토끼를 마중 나갔어요. 드디어 하늘이 어두워지고 반딧불이들도 모두 하늘에 모였어요. 얘들아, 동물들이 모두 모인 것을 보니까 이제 시작인가 봐. 자, 그럼 우리 멋있게 내려가 볼까? 어두운 밤하늘에 갑자기 반딧불이 켜지자 동물들이 모두 하늘을 쳐다보았어요. 우와, 멋지다. 그리고는 반딧불이 일제히 무대로 내려와 무대 위를 환하게 비춰주었어요. 우와, 멋있는데? 어머, 무대가 너무 아름다워요. 오늘의 사회자 라울이 드디어 무대 위로 올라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늑대 울핀의 아들 라울입니다. 오늘 음악회의 첫 순서는 여우의 바이올린 연주입니다. 모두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여우가 나와 인사를 하고 첫 번째 곡을 연주하기 시작했어요. 아름다운 바이올린 연주가 온 숲에 울려 퍼지자 숲속의 모든 동물들은 음악에 귀를 기울였어요. 어느새 여우의 바이올린 연주가 끝나고 사회자 라울이 다음 연주자를 소개하기 위해 무대 위로 올라갔어요. 다음 연주는 토끼의 어, 피아노 연주입니다만. 그런데 웬일인지 다음 연주자인 토끼가 보이지 않네요. 라울은 그제서야 아까 부엉이 할아버지께서 마중을 가셨다가 돌아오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하늘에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여기에요. 늦어서 미안합니다. 제가 다음 연주자랍니다. 하늘에서는 부엉이 할아버지가 바구니에 토끼 가족을 태우고 날아오는 모습이 보였어요. 생각지도 못한 토끼의 멋진 등장에 객석에 앉아있던 동물들은 모두 박수와 환호를 보냈어요. 우와, 뭐야? 어, 너무 부러워. 라울이 다시 무대 위로 올라와 토끼 가족들을 소개했어요. 오늘 이 음악회를 위해서 먼 동쪽 숲에서부터 와주신 토끼 가족들입니다. 멋진 피아노와 마라카스 연주를 들려주신답니다. 드디어 토끼 가족들의 연주가 시작되자 객석의 동물들은 경쾌한 음악에 맞추어 손뼉을 치거나 머리를 까딱거리며 음악을 감상하기 시작했어요. 동물들은 토끼 가족의 피아노 연주가 한 곡, 두 곡씩 끝날 때마다 큰 박수를 쳐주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연주가 끝나자 오늘의 연주자인 여우와 토끼 가족들, 그리고 부엉이 할아버지와 사회자 라울, 반딧불이가 모두 무대에 올라와 인사를 했어요. 그럼 이것으로 반딧불 음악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 반딧불 음악회가 끝난 뒤에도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었지만 숲속의 동물들은 이제 더 이상 짜증을 내지 않았답니다.